여러분, 집에서 먼저 하는 거 여행 연습할게요. Why? Why 집에서 텐트를 여행 연습하니 갔나요? 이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무슨 텐트인지 알아요, 여러분? 존나 좋아요, 이거. 좋다기보다 편하거든요. 이게 팔사 텐트인데요. 친구가 쓰는 거 봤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툭 던지면 되거든요, 지랄하고. <laughs> 이렇게는 빨리 어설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씨발, 이게 뭐 내 진영이야 이게. 이걸 왜 제가 지금 첩해고 있을까요, 여러분? 왜 첩해고 있을까요, 여러분? 그런 걸 여러분들 캐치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을 어떻게 니들이 캐치하겠냐만. 이거 이렇게 거는 거 있네, 여기는. 왜 안 펴지지? 이게 확 펴지거든요, 여기 던지면. 씨발, 뭐야 이게. 이 텐트가 아니잖아요, 이런 거. 걸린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이거. 지금 풀어야 되나, 이거. 막 씨발 막 꺾어졌나? 에이, 무식한 새끼, 이거 다 꺾어졌는데, 이 텐트가 이게. 치, 또라이 새끼. 에이. 봐봐요, 주인 잘못 만나니까 다 꺾어졌잖아. 씨발, 에이. 새거 사야 되는데 이래서. 대충 세? 뭐, 씨. 나중에 잘 하면요, 이제, 이제 뭐지? 캠핑 이런 거 잘 하면 같이 하다 다른 사람이 있고 그러면 뭐 큰 거를 가야 돼요. 뭐 캠핑카도 사고 뭐 그런 식으로 물 놀아야 돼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뭐 캠핑이라는 게 뭐 그 재미. 야, 이렇게 풀어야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되는구나. 존나 커지네. 이렇게 하면. 봐봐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푸는 거 있어요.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맞죠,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존나 커지네, 이렇게 하면. 근데 이 꺾어졌어요, 이 씨발놈이. 이 장애인 같은 새끼. 이걸 씨. 꺾어놨거든요, 이거. 아, 또라이 새끼. 꺾어진 거 이거 봐. 이거 이래서 짓거려야 돼, 중간에. 이거 팍 깎을 수 있거든요, 꺾어져가지고. 씨발. 존나 크네, 이게 뒤지게 크네요, 이게.
우와, 진짜요, 크기가. 크기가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잘라야 되나? 지금 매트를 지금 잘라서 가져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 그걸 의도로 하셔야 돼요. 이게 근데요, 이거 매트를 있잖아요. 이렇게 새, 이렇게 새로 잘라버릴게요. 그냥 버릴게요. 그리고 나머지 씨, 놔둘라 했는데 놔두면 뭐해요, 씨. 재단하면 돼요. 사이즈 맞춰서 재단하려고 했더니 대충 잘라가지고요. 나중에 사이즈 맞춰야 돼요. 이거 지금 못 맞춰요. 씨, 가위 가져갈게요. 이거 씨, 그래서 거치장스럽거든요. 매트 이거 집에 있는 거 버리려고요. 그냥 씨, 이번 기회에. 왜 여기다 젓가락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게 여기서 안 자거든요, 저 원래. 침대를 갖다 놓고요, 여기 제 방에다가. 낮잠 자고 이럴 때 쓸 거. 갖다 버릴게요, 지금 이거. 말아가지고. 이거 말아가지고. 넉넉하게 잘라둘게요. 뭐 굳이 뭐 딱 맞게 자르지 않고. 그래서 나중에 재단하면 돼요, 다시. 지금 우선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이게잖아요. 대충 사이즈 맞춘 거잖아요. 이걸 하면 되지. 가서 해도 되는 건데 이런 건. 근데 사이즈를 줄이는 게 좋잖아요, 아무래도. 끈도 있었는데 저기 끈으로 묶어서 가야 되겠네. 이거. 저도 말아가지고. 여러분 이런 거 하면 엄마한테 혼나죠? 혼나면 씨 혼나는 거지. 우리나라 부모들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왜 혼내? 이게 뭐 혼낼 일이에요? 하나 더 사주면 되지. 얼마 한다고 이딴 거. 이런 시도를 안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발전 없는 거예요, 알아요? 시도를 안 하는데 어떻게 발전해요? 맨날 난 봐봐요. 이제 이거 다시 이거 다시 넣어야 되거든요. 병신이 이거 잘못 따라놔가지고 둘 다 다 부러졌네. 이제 여기서 않겠다. 에이, 장애인 같은 새끼.
탄성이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구려라는 거예요. 네. 이게 철만 다시 못 넣나? 넣으면 되는데 이거 별것도 아닌데. 씨, 암수가 안 맞는데요 이거. 이런 식으로 주면 안 돼. 반대로 그냥 좀 잘못해. 이렇게 빼보면 돼. 얘는 또 팔자를 어떻게 엮지? 이것도 연구해봐야 되거든요. 에이. 이렇게 놓고 다 쳐놓고 그 다음에 이 팔자 엮다가 얘가 끊어뜨리나 봐요. 병신. 장애인 같은 새끼. 에이. 연구해서 해야 되는데 얘를. 반을 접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접어야 될까 이거? 엮다가 이게 많이 끊어지나 봐요 이게. 씨. 연구해서 해야 돼요. 이렇게 힘으로 했나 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엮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제가 옛날에 해봤거든요 친구랑 같이. 이게 일이에요. 뭐지 이거? 이거 저 따는 게 일이에요. 이게 필 때 좋거든요 이게. 간단해서 좋은데 또 이게 아, 딸 때 한번 알면 되는데 이게 맞다 이거다. 이렇게 맞죠 여러분? 이렇게 반 들어서 그냥 쳐 넣으면 돼요. 씨, 뭐 별거 없어요. 그래서 팔자 텐트거든요 이게. 바로 하죠. 이거는 일도 아니거든. 이, 이거 이, 이런 거 이제 쳐넣어서 이제 바닥에도 고정하라고 이렇게 쓰지도 않았네 이 병신 이런 거. 이렇게 써야지 바닥에 고정이지. 새 거네 이거 거의. 새 거를 씹으려면 다 고장내놨네 장애인 같은 새끼야. 씨. 에이. 그러니까 주인 잘못 만나면 씨 이렇게 된다. 관리 못해요. 몇 번 쓰지도 않고 첫 망가뜨려 장애인 새끼. 씨발 넣는 것도 족같네. 아, 텐트 이런 거요 똑같거든요.
손이 많이 가요. 발차 텐트가 좋아요. 이렇게 크면 또 다루기가 힘들 거 아니야. 잘못 넣었네, 씨발. 이것도 사이즈가 안 맞아. 대충 쳐놔 가야 돼요. 에이. 오늘 너무 시간을 많이 붙여가지고. 봐봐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게 오래 걸리는데 준비도 안 하고 가봐봐요. 맨날 집에 쳐오고, 씨. 지금 다 체크할 거거든요. 집에 다시 안 오겠다. 가서 자야 되는데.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매니저가 있어야 되는 거야, 저 같은 사람들. 필요도 없는 코트 이런 새끼들, 씨발. 병신 자기 먹은 것도 안 까시는 거 봐봐요, 개새끼. 게으른데 씨발 살이 안 쪄요? 진방송에다 하면 돼요. 굳이 얼굴 안 끼고. 여러분들 알아야 되거든요. 병신들 이제 어떻게 되나 봐봐야 돼. 곧, 곧 망해야 되는 다. 우리나라도 말, 말했죠 제가? 망한다니까요, 이렇게 가면. 망한 나라에서 왜, 왜 살고 자빠졌어요? 빠빨 돈 벌 다른 나라 가요. 애국심 같은 소리가 자빠져. 이 씨발 뭐 정치하는 애들이 애국심으로 뭐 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 다 이용해 먹으려는데 저런 걸 알아요. 다 준비됐거든요. 이제 빨빨 싸고 나갈게요. 나갈 터지 말고. 텐, 저 뭐야, 깔개도 이제 가가지고 재단해야 돼가지고요. 됐죠, 여러분? 다시 쳐놨죠. 깔끔하게 됐죠? 이거 이제 말아서요. 끈이 어디 갔지? 끈을 찾아야 되는데. 아, 진짜. 끈을 한번 찾아볼게요, 다시. 아, 맞다. 저거 가져갈 거거든요, 여러분. 끈도 가져가고요. 제 애인 있어요, 애인. 제 애인 하나 생겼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 있으시죠, 집에? 이런 거. 이거 안에다가 들어서 말면 되잖아요. 이렇게 말아야 되는 거니. 이거 안고 자려고 해 가가지고. <laughs> 씨발. 어차피 지금 꽉 말아야 돼요. 안 빠지게 딱, 딱 잡아가지고 힘 줘가지고. 힘 딱 줘가지고 막 돌돌돌 말아야 되니까. 이거 차에 딱 들어가겠다 이제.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를 묶어야 돼? 끈이 있거든요, 저희 집에. 아, 끈을 뭐 아빠가 또 어디다 놨을까 이거를. 줄로 그냥 묶을게요, 이거. 이거 뭐야? 쓰레기 같은 거. 쓰레기 아니고 이거. 이거 줄 있잖아요. 이거 이걸 묶으면 되지. 뭐. 언제 찾아요 또 줄을. 이런 걸 대충 묶어 빨리 가야지. 근데 이게 테이프로 한번 할게요. 빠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족같은 거.
딱이네 이렇게. 딱 이렇게 들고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테이프로 좀 보완을 할게요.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안에 속이 나올 수 있거든요. 괜히 나오면 씨 얼마나 골치 아파요. 씨 가다가 짐도 많은데. 최대한 저기다 다 넣을 거예요. 그럼 짐을. 저 뭐야, 캐리어에다가. 그래서 한 번만 딱 해주면 안 떨어지는데 그거 하기 싫어가지고 씨. 빨리빨리 나가는 건 중요하지만요, 일을 만들면 안 돼요. 이런 것도 씨. 이건 줄만 이렇게 딱 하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불편함 감안해야 돼요. 에이씨. 오늘 나가서 할 게 많은데 요리도 해야 돼. 씨발 막 요리할 때요. 뭐야, 저 위생장갑 가져갈게요. 더러워질 거 아니에요 손이. 쓰레기 이런 건 내일 버릴게요. 여기다 놔뒀다가. 손이 없어요. 이것만 다 들고 나가요. 이거 모아놨다가 쭉 이런 거 찍어줄게요. 이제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이제 일로 와세요 여러분들. 저와 같이 가셔야지요. 쭝쭝. 씨발, 이런 가위 이런 것도 가져가야 되고. 혹시 모르니까 테이프도 가져갈게요. 예, 커터칼 이런 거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가방에다 미리미리 넣을게요. 살 거 같은 거 이런 것도 가방에 쳐넣을게요. 패드 이런 것도 좀 저기도 저, 저기다 넣어야 되나? 저 뭐야, 뭐죠 저거? 캐리어? 아, 기대기 아파. 기대기가요, 씨, 인공고막.